네, 세상을연다 박찬숙입니다. 삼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달 육 일 새해 벽두에 북한이 사 차 핵실험을 했습니다. 수소폭탄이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근데 한 달여 만에 인공위성을 발사하겠다 그러면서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에 통보했죠. 즉 핵탄두를 탐지할 수 있는 장거리 로켓 발사를 대내외 과시하겠다는 건지 무슨 뜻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북아 평화협력연구원의 전현준 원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제 공식적으로 하겠다고 해사기구 국제전기통신연합 이런 데다 그냥 위성 발사하겠다 통보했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지난 일월 육일 날 핵실험한 이후에 지금 이걸 연이어 이렇게 하는 그 목적은 뭐라고 보십니까?
어, 예. 예, 목적을 정확히 알기는 힘들죠.
네.
예, 여러 가지로 이제 그 추측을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만은 다목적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첫째는 자신들은 어떠한 국제적인 제재에도 굴하지 않는다.
네.
예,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자신들은 핵을 보유하고 이 핵을 날릴 수 있는 아이씨비엠을 보유하겠다고 하는 것을 어, 국제사회에 예, 알리고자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두 번째는 미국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핵 보유국을 인정을 해달라.
네. 네. 네.
아, 만약에 군사적으로 압박을 한다든가 또는 군사적으로 공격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맞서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대량 보복 어, 무기를 사용을 하겠다 하는 것을 미국에 이제 그 통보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중국에 대해서도 상당히 불만이 많거든요.
네. 아. 네. 예. 네.
예, 북한이.
네네.
그래서 남한을 택할 건지 북한을 택할 건지 결정을 해라.
네.
그렇게 양다리 걸치식의 그 대한반도 정책의 정책을 하지 말고, 특히 이제 시진핑 체제가 들어서면서 남한과의 관계가 굉장히 좋아졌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거기에 대해서 이제 불만이 굉장히 많은 그 상태이기 때문에 전통적인 맹방, 어, 전통, 전통적인 북중 맹방을 다시 복원시키고, 어, 옛날에 했던 그 혁명 원로들이 했던 것처럼, 어, 북한에 대한 전폭적인 지지를 하라고 하는 그런, 어, 메시지를 중국에 또 던지는 건 아닌가 생각이 되거든요.
네. 아하. 네. 네. 예, 지금 네, 말씀하십시오.
그 다음에 역시, 예, 또 내부적으로는 역시 이제 김정은의 유일 영도 체계를, 에, 확립할 필요가 있는데, 어, 여기에서 북한의 속성상 이런 이제 군사적인 능력을 계속 확장시키고, 어, 군사 부분에 있어서의 그 영도력을 과시함으로써 주민들을 결, 결속시키기 위한 것이 아닌가, 어, 그렇게 여러 가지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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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목적을 다 달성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우다웨이라는 그 육자회담의 중국 측 대표가 북한에 가 있는 동안에 어, 이런 저 발표를 했단 말씀입니다.
예. 예. 예, 가는 날 발표를 했죠. 예.
예. 근데 이 사람은 가기 전에 이걸 알고 갔을까요? 모르고 갔을까요?
어느 정도는 예측을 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 전부터 그러니까 미사일 발사 징후가 있다고 하는 것은 계속 보도가 나왔었거든요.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중국도 좀 부랴부랴 급히 에, 북한을 설득하기 위해서 우다웨이를 에, 보냈던 것 같고, 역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 북한은 뭘 테면 와봐라, 와서 뭐 할 일이 있겠느냐, 우리는 우리 길을 간다, my way다 하는 것을 중국에 이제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아, 네, 네. 예. 네.
어, 따라서 우다웨이가 가서 큰 일이 뭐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그러니까 북한이 원하는 북미 평화협정이라든가 또 북중 관계 완전한 정상화, 어, 이런 카드, B카드를 가져가지 않는 한 어, 우다웨이가 가서 별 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다만 어, 중국 입장에서는 최대한 음, 북한의 이러한 무력 행동에 대해서 어, 이걸 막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어, 그렇습니다.
네. 아, 중국이 노력했다는 것을 세계에.
또 중국의 그 삼원칙이 어, 한반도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해야 된다.
네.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 해결해야 한다. 그런 입장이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기신들은 이 평화적 해결 노력을 최대한 하고 있고, 어, 육자회담 재개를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도 했다 하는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네. 아까 아이씨비엠 말씀을 하셨는데 북한이 지금 이제 그 사 차 미사일 발사 그때까지 한 것이 한 만, 네, 핵시, 아, 아니, 사 차 핵실험, 그다음에 이제 미사일 그 발사한 게 다섯 차례 했었나?
예. 사, 예, 사 차 핵실험, 예.
장거리 미사일 발사요.
아, 예, 예.
예, 그게 만 킬로까지는 간 거 아니었나요?
그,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 날, 어, 은하 삼 호를 발사를 했고, 어, 이때 일, 이단 로켓이 그 정상적으로 분리가 되고, 그래서 소위 광명성 삼 호라고 하는 그 인공위성을 우주에다 그 띄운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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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인공위성이라면.
네, 네.
그러나 이제 많은 전문가들은 이걸 위성으로 보지 않고, 어, 대륙간 탄도탄으로 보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것이 만약 대륙간 탄도, 탄도탄으로 전용이 돼서 발사가 됐다고 한다면은 약 일만 킬로 정도 도달하는 걸로, 어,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런데 이제 발사대 높이를 지금 높였다니까 그때보다도 더 저 멀리 가는 것을 이번에 실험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네.
그러니까 발사대가 예, 육십칠 미터로 높아졌다고 그러거든요.
네, 네.
어, 그런다고 한다면은 지금 예상은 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가는 걸로 그렇게 예상할 수 있고, 이것은 미국 동부까지 타격할 수 있는, 어, 그런 위성이 되겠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핵탄두를 얹으면 핵을 쏴 쏘는 거니까 이게 그냥 장거리 미사일이다 이렇게만 볼 게 아니라 거기다 핵을 실으면 핵을 쏴서 미국 본토를 공격하게 되는 거니까 미국은 지금 뭐 유엔 제재가 중국이 발을 빼면서 별로 효과가 없는데 가만 안 있겠다, 제재하겠다 하지만 어떤 수단이 있습니까?
예, 말씀하신 대로 유엔 안보리 제재가 지금 논의되고 있는데요.
네.
예, 제재 수지, 수위를 가지고 미국과 중국 간에 예, 잘 안 맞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늦어지, 어, 늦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은 강력한 그 제재를 중국에 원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원유 중단이라든가 광물거래 중단 같은 어떻든 중국이 쓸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최대한 쓰라는 거고, 어, 중국은 그럴 수 없다.
네. 예.
그렇게 되면 북한 주민들에게 큰 고통을 주게 되고, 그것은 이제 북한 내부의 붕괴로 이어질 수도 있고, 이제 붕괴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것은 한반도에 큰 혼란이 오는 거고, 어, 중국에게도 대량 난민이 유입이 돼서 동부 삼성이 어지럽게 된다.
예. 네. 네. 네.
어, 자신들은 그렇게 할 수 없다. 이렇게 지금 버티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조정이 안 돼서 유엔 안보리 제재는 계속 그 늦어지고 있는, 어, 상태이지요.
네, 네.
어, 그래서 북한에게 아픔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제재 수단이 예, 마땅치 않을 뿐만 아니라 중국의 비협조가 이제 계속되고 어, 있는 거죠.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마땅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 그러니까 네네.
또, 또 북한은 우리가 때리면 상대방이 아프고 울고 빌고 그래야 되잖아요.
네.
그럼 때리면 때릴수록 달려든단 말이죠.
네.
더.
네.
그러니까 이게, 어, 마땅치가 않죠. 죽여야 되는데, 이제 죽여야 되는데 상대방을 죽이는 것은 쉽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 후과가 또 너무 크기 때문에 말은 쉽죠.
네. 네.
뭐 무력 공격을 해버리자.
네네.
에, 그래서 그 핵시설 다 파괴를 하고, 어, 심지어는 이제 김정은을 이렇게 제거를 해버리자. 특수부대를 보내서 이제 그렇게까지도 나오고 그렇습니다만은, 어, 쉽지는 않습니다.
네네. 그, 그, 그 이후의 사태가 엄청나기 때문에 하기가 참 어려운 거죠.
아, 그럼요. 후과가 너무 크죠.
바로 그게 맹점이기 때문에 북한의 김정은이 그걸 아는 거죠. 이렇게 해도 당신들이 나를 말릴 방법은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나대로 갈 것이다. 그러면 김정은이 원하는 것은, 어, 북미의 그 협상, 미국의 어, 말하자면 체제 전환, 전복은 하지 않겠다는 체제 보장, 그걸 원하는 겁니까?
그렇죠.
뭘 원하는 거로 보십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원하는 것은 미국의 대북 그 소위 압살 정책을 하지 말라.
네, 네,
그러니까 북한을 계속 압박하고 심지어는 북한을 없애려고 하는, 어, 시스템 체인지를 하려는 그런 생각도 버려라.
네, 네,
그리고 북미 평화협정을 통해서 북미 간에 수교도 하고 북미, 북미 간에 잘 지내자.
네, 네,
뭐 그런 이제 요구가 되겠습니다만은 이제 미국이 그걸 또 들어주지 않죠.
네.
미국과 같은 나라가 북한과 같은
핵보유국으로 인정해야 되는 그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렇죠. 불량 국가를 인정할 수가 없다는 또 그런 입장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굉장히 예.
자, 우리 참 뭐 이 얘기가 남의 나라 얘기처럼 하지만 사실 우리 얘기인데, 조태용 청와대 국가안보실 차장, 그 경고를 엄중한 경고를 했지만 우리도 취할 수 있는 수단이 사실은 뭐 확성기 튼 거밖에 별 수단이 없다는데 참 어려운데 어떤 스탠스가 지금 중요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엄중한 이제 어, 어떤 경고, 아픈 그런 수단이 있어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몇 가지가 생각이 되는데요.
네. 네.
이제 개성공단을 잠정 폐쇄하는 문제, 그다음에 인도적 지원을 완전히 끊어버리는 거, 그다음에 상강무역을 제재하는 것.
네. 네.
다시 말하자면 우리 기업들이 중국 기업과 합작을 해서 어, 북한 근로자를 이용해서 지금 모든 생산품을 들여오고 있어요.
네, 네. 예, 예.
Made in China로, China에서 이것까지 끊어버리는 거, 탈북자 송금도 못하게 하는 거, 그다음에 중국을 그 압박을 해서 중국으로 하여금 북한을 이제 또 그 압박하도록 이런 이제 수단들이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북한의 핵을 저지하고 어, 장거리 미사일을 발사시키는 것을 막는 그런 수단으로서는 약간 맞지가 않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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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거 북한은 이런 것까지 감수를 하고 있는 것이고 최악의 경우에는 어, 자신들이 뭐 수십만 내지 수백만이 굶어 죽더라도 어, 자신들끼리 살겠다는 거예요, 지금.
네. 네네. 네. 아, 네.
그래서 자강력 제일주의를 강조하면서 주민들도 그걸 똑바로 알아라. 국제 제재가 계속되게 되면은 우리 식대로 살아야 된다.
네. 네.
그래서 헐리들을 더 졸라매야 되는 식으로 계속 사상교육을 시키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쓸 수 있는 카드가 마땅치 않고 심지어 이제 개성공단 폐쇄 같은 것도 쓸 수는 있습니다만 이것도 굉장히 복잡합니다.
근데 그렇게 쉽지 않죠. 네.
만약 그렇게 됐을 경우에 우리가 먼저 중단했을 경우에 우리 기업 피해, 어, 피해도 있을 뿐만 아니라 물론 주, 뭐, 북한도 아프겠죠.
아, 그, 네. 네.
그렇지만 우리가 더 아픈 게 이 카드거든요.
참 상황이 좀 최악으로 치달을 경우에 북한이 얻을 게 하나도 없다는 게 우리들의 시각이지만 북한은 그렇게 함으로써 어, 완벽한 핵 보유국이 되고 미국하고 대등한 위치에서 협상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된다.
그래서 이제 예, 그, 그렇죠.
그것이 완전히 신념화된 그러한 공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신들은 뭐 어떠한 희생을 치르더라도 심지어는 뭐 전쟁까지 치르더라도 핵이나 장거리 미사일 보유하겠다는 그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별 수단이 없다는 이, 예, 확신범이죠.
이게 확신범이죠. 일종의 확신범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루기가 어렵다는 거죠.
답답한 게 이제 북한의 문제인데 계속 그 담력을 키워준 참.
예. 예.
아, 여기까지 얘기 들어야 되겠습니다. 별 방법이 없네요. 네.
아이고, 예, 죄송합니다.
<laughs> 벼락, 벼락은 어디 가서 치는지 알겠습니다.
저도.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일수록, 이제 우리 국민이나 정부나 뭐 혼연일체가 돼서 대응을 해야 될 것이고, 어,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긴장이 최고도로 달하면은 또 이제 다른 국면으로 전환되는 것들이 우리 남북관계였고 또 한반도 정세였습니다.
네. 네네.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최악으로 가지는 않을 걸로 봅니다만은 어떻든 간에 모든 상황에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끝으로 이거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하고 이제 중국, 중국이 이번에 보여준, 어, 북한의 사 차 핵실험에서 보여준 그 태도가 우리를 실망시킨 건 사실이거든요.
예.
박근혜 정부에서 공을 들였던, 어, 대중 외교의 성과가 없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앞으로 중국의 그 향한 외교는 어떤 자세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전혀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효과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런 굉장히 전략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중국이 어, 한중 간의 관계가 상당히 개선된 걸로 해서 자기들이 전략적인 자산이라든가 전략적 이익을 포기하지는 않을 겁니다.
네. 기대한 만큼 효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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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중국이 계속 고민하고 있잖아요.
네.
어, 그전 같으면은 무조건 북한 편을 든다든가 이랬을 텐데 계속 고민하고 있고, 예, 북한에게도 일정 정도 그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하. 네. 네, 네.
예, 그 정도 수준으로 우리가 한중 관계를 유지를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더, 그러니까 중국이 정말 우리 편을 들 수 있을 정도로 더욱더 어, 열심히 외교를 해야지, 이번에 조금 실망스러웠다고 해서 포기를 한다든가, 이제 중국과는 상대하지 말자 이렇게 되게 되면은 군사 전략적으로, 국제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도 그렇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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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굉장히 우리 의존도가 심하잖아요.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을 다 이룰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드 문제라든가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정말 장기적인 전략으로 어, 접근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지, 너무 단발성으로 어, 대응을 해서는 중국마저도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그, 예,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예. 참 그 어려운 입장에 처한 한반도라는 지정학적 위치가 주는 그, 그러니까 정말 지혜가 필요한, 그러면서도 경제적으로도 너무도 밀접하게 중국하고 이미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오늘 여러 가지 분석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동북아 평화협력연구원의 전현준 원장을 만났습니다. 여덟 시 십오 분입니다.